통계학은 데이터를 다루는 학문이기 때문에 데이터의 분류에 대해서 먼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수치형 데이터와 범주형 데이터로 나눌 수 있는데요. 수치형 데이터는 일, 이, 삼, 사와 같은 숫자를 뜻하고 우리가 일상에서 흔하게들 볼 수 있는 혈액형, 성별, 이름, 지역처럼 범주가 딱딱딱 나눠 떨어지는 데이터를 범주형 데이터라고 부릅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는 뒷장에서 말을 할게요. 먼저 수치형 데이터를 보면 말 그대로 수치적 값을 갖는 데이터입니다. 키, 몸무게, 온도 이런 것들이죠. 수치형 데이터는 조금 더 자세하게 연속형과 이산형으로 나뉘는데요. 연속형 데이터는 무한히 세분화될 수 있는 값을 뜻합니다. 무한히 세분화된다는 말이 뭐냐면 자연수 체계가 아니라 일반적인 실수는 소수점 밑에 계속 무한하게 하위 소수점이 이어진다라고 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약속이에요. 친구들끼리 너 몸무게 몇이야? 라고 했을 때 나 오십 킬로그램야? 라고 하면 자연수 형태로 말을 하죠. 우리가 언어로 주고받을 땐요. 근데 정확히 재보면 오십 점 엑스엑스엑스 이러면서 숫자가 계속 이어집니다. 숫자가 연속되기 때문에 연속형 데이터라고 부르는 거고요. 그림으로 표현을 하면은 이렇게 매끄러운 곡선 형태로 표현이 되죠. 아날로그라고도 합니다. 길이, 무게, 온도와 같은 데이터 가만히 떠올려 보면 이렇게 연속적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산형 데이터라는 게 있어요. 연속되지 않은 데이터를 말을 하고요. 분리 가능한 수치형 데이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개수, 횟수, 빈도, 주사위, 눈 이런 것들은 딱딱 떨어지죠. 어떤 수치형 데이터를 봤을 때 이 데이터가 연속형인지 이산형인지 헷갈리기가 쉬울 거예요. 저만의 팁이지만 노량진 수산시장 같은 데 가면은 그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사장님한테 생선 저걸로 할게요 하면 사장님이 수조에서 생선을 뜬 다음에 파란 저울에 올려두죠. 그 저울의 움직임을 가만히 보다 보면은 바늘 눈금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아주 매끄러운 곡선의 움직임을 보여주죠. 디지털처럼 딱딱딱 숫자가 구획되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아날로그 형태로 운동하죠. 이런 식으로 측정할 수 있는 데이터면 연속형 데이터라고 보면 됩니다. 온도계 같은 경우에도 수은 눈금이 부드럽게 오르락내리락 하죠. 다음으로 범주형 데이터입니다. 범주형 데이터는 수치 대신에 이름을 갖는 데이터고요. 숫자로 표기되는 경우더라도 그 숫자가 이름을 뜻한다면 범주형 데이터라고 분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편번호 일이삼사오와 우편번호 오육칠팔구 간에 어떤 수학적인 차이가 있는 게 아니죠. 단지 이 지역과 저 지역이 다르다고 구분 지어주기 위해서 숫자로 표기만 한 것일 뿐이지 그 데이터로 덧셈을 하거나 뺄셈을 하거나 하는 건 의미가 없죠. 그래서 범주형 데이터라고 분류됩니다. 범주형 데이터는 명목형과 순서형으로 또 나뉘는데요. 명목형 데이터는 높고 낮음, 순서, 첫 번째, 두 번째 이런 개념 자체가 없는 데이터입니다. 예를 들어 일 반, 이 반, 삼 반, 일, 이, 삼으로 표기는 되지만 높고 낮음이 있는 건 아니죠. 혈액형 에이, 비, 오, 에이비도 서열이 따로 존재하지 않고요. 남성, 여성 따로 없고요. 이름 간에도 서열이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 순서가 있는 데이터를 순서형 데이터라고 부르겠죠.
학년, 등급, 만족도. 일, 이, 삼 학년 서열이 있고요. A등급, B등급, C등급 순서가 있죠. 만족도도 매우 만족, 만족, 중간, 불만족, 매우 불만족 다섯 단계로 나뉩니다.